자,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. 옥춘복의 게임플레이 미니 서든어택 엑스오퍼레이션 사. 이거 좀 해봤는데 이게 안됩니다. 오류가 나서. 그래서 육, 칠, 팔 깨면 끝. 이번 시간에 다 깨버리겠습니다. 저 멀리 하나 보이고, 얘 죽으면 바로 바꿔서 홈 안 눌렀더라고 저번에. 여러분 홈 좋아하시잖아. 자, 누가 누구 팀이야? 아, 쟤네 다 우리 팀 아니야? 저걸 어떻게 다 이겨도 아니라? 이 권총 하나로 이기라고? 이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와, 이게 말이 돼? 죽지도 않아, 심지어. 와, 이거 엄청난데? 뒤, 뒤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뒤를 쳐야 돼, 그러면. 아이고. 좀 말도 안 돼서. 형, 무작정 다 때려놓으면 어떻게 애들을. 아, 우리 팀이 있긴 있었구나. 이게 안 보여. 빠르게. 빠르게. 보셨죠, 여러분? 아, 하나 맞았다. 조금 무리했어. 쓸었어, 거의 그래도. 그래도 눈에 보이는 건 다 쓸었기 때문에. 바꾸고, 에이케이 소총으로 바꾸고. 지금 하나 보였는데 그거 잡으면 끝이냐, 과연? 피하고. 안 끝났어. 그럼 뭔가 더 있어. 조심해야 돼. <laughs> 너무 허무한데? 맵이? 다른 맵을 구할 때까지 또 엑스 오퍼레이션은 한동안 또 잠적하겠구만. 또 우린 경찰. 무언가를 막아야 하는 상황. 요거. 어, 왔다. 뭔가가 또 왔다. 하나 없앴어. 지금 스토리가 진행되지 않을 때 이거 다 없애야 돼.
와, 우리 팀 되게 많어. 쉽게 죽을 것 같지는 않아. 어, 온다. 저기도 온다. 아, 좀 빠져야겠다. 좀 빠져야 돼. 조금 빠져야 돼. 여기도 있었네. 저기도 온다. 아, 이거, 이거 한 대 맞았겠다. 이거 한 대 맞겠다. 자, 애들 품으로 가자. 애들 품으로. 애들 품으로 가자. 으악! 최대한 피해, 그래도. 어딜 가, 이쪽으로 와. 한 놈도 살리지 마, 한 놈도. 이렇게. 한 놈도 살리지 마, 한 놈도. 아, 진짜 안 죽네. 어, 뭐야. 아, 되게 허무해. 이렇게 허무할 수가. 마지막 탄 그럼 깨봅시다. 허무하게 또. 오, 아, 요건 좀 재밌겠다. 잠입 액션. 요건 좀 재밌겠다. 피해, 피해. 좋아요, 좋아요. 우와! 큰일났다, 큰일났다. 보이는 대로 없애야 해. 오케이. 우와! 자, 스피드하게, 초스피드하게. 초스피드하게. 초스피드하게, 초스피드하게, 제발. 총을 바꿔. 어, 왜 안 죽어? 초스피드하게. 초스피드하게. 저기 또 있네, 뒤에.
아, 얘네 엄청 많네. 풀 스피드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럴 때는 기네 맵이. 또 오케이 오케이. 그래도 최대한 빨리 깨보겠습니다. 빨리 깨야 되는 지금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이 스피드하게. 아, 이제 한두 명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래도 안 끝나? 와, 진짜 많긴 많다. 한 바퀴 돌았는데 지금 계속 있어 저기. 와, 앞으로 갔다 괜히 죽을 것 같기 때문에 멀리서. 오케이. 아, 한 대 맞았다. 큰일 났다. 이건 타격 크다. 좀 숨어. 총도 주워야 돼. 저기 또 간다. 총을 줍고. 어, 맞으면 안 돼. 어우. 오케이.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. 아, 어디 있냐. 아, 제기랄. 아, 계속 있네. 끊임없어. 스나만 있었어도 저런 거 그냥 그냥 없애는데. 과감하게. 와, 이거 좀 어렵다. 와, 또 있어. 일단 최대한 가까이 가서. 와, 저 또 있어.
가까이 가서 최대한. 안 끝나네? 차, 대단하다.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여기 가볼까? 와, 진짜 많다. 이번 맵은. 근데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잘 깨고 있어요, 지금. 진짜 이제 거의 안 남은 상황이야. 와, 이렇게까지 안 보인다는 건 이젠 거의 안 남았다. 끝이 보인다 라고 할 수 있죠. 와, 여기서 죽으면 너무 아깝겠는데? 일단 겉으로 돌겠습니다. 그냥 겉으로 돌다 보면 어디선가 또 나오겠지. 일단 한 바퀴 돌아. 그래. 아, 반스나 괜찮은데? 오케이. 야, 이 기구가 리얼스나 나왔죠? 어, 없는데? 이제는 좀 수사를 해야겠잖아? 계속 나랑 엇갈리고 있나? 아니면 이걸 잡는 게 끝이 아닌가? 수사 들어갑니다. 이제 수사. 여기부터. 뭔가 아이템이 필요한가? 아니면 어딘가로 탈출을 이렇게 해야 되나? 다 잡고? 아, 맵 이름이 이엑스아이티면 탈출이고 뭐 그런 거 있는데. 아, 그래도 조심해야 돼. 이거 봐. 이럴 줄 알았어. 어, 잡았어. 근데 이긴 거야. 이거 솔직히 이긴 거야. 제가 폭탄 던지고 이기고 끝났거든요. 이건 이긴 거야. 이겼다고 mission success 떴습니다. 와우. 자, 여기까지.